근데 그거에 대해서 말을 하면 안 된대. 그 단계에서 머물려면.
아, 아, 예.
육신의, 육신의 음식을 먹는 건 육이 살기 위해서 먹잖아요.
예, 예.
그럼 우리는 그걸 육신의 양식을 먹음으로써 육이 살았다고 해서 살았다고 보는 자체를 초월해야 된대요. 우리가 살아있는 것은
아, 예. 예.
영적으로 가치 있는 삶, 값진 삶을 살아갈 때 성경을 읽고 기도하면서 성경을 읽고 성경을 깨닫잖아요.
음, 음, 음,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에 순종하는 삶.
예, 예. 음,
그것이 살아있는 삶이 되고 영적인 삶이 우선 이게 되어서 산 삶이고 육은 그냥 따라가는 거고, 우리가 만약에 육신의 양식만 먹고 육신의 양식을 먹고 살아있는 걸 살아있다고 말하면은 짐승이나 다를 바 없는 삶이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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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그래, 그래서 육적인 걸 초월해서 영적인 삶, 값, 값진 삶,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갈 때 뭐 어떻게 기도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에 순종하는 삶, 이게 살아있는 삶이래요.
예, 음, 아멘, 아멘. 음, 음, 예, 예.
그리고 육신적인 삶은 자연적 따라오는 거고, 그래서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음, 음,
그래서 사람이 자고 일어나도 찌뿌둥하고 막 그러잖아요.
음,
그러면 찌뿌둥하면 사람이 뭐 어떻게 사랑하라, 생활하면 돈 생각나고
음,
뭐 사람 생각나고 과거에 생각나고 이런 복잡한 게 생각나잖아요.
음, 음,
빨리 몰아내래요. 그 몰아내지 않으면요 안 풀린대요.
음, 음,
몸으로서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빨리 죽이는 행, 삶을 살아야 돼. 영으로서 몸의 행실.
예, 예, 예,
몸의 행실이 뭐냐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생각, 마음 이런 것을
음, 음,
빨리 그런 안 좋은 생각 몰아내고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려면 어떻게 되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음, 음,
아, 나는 하나님 은혜 속에서 이렇게 행복합니다. 모든 게 행복합니다.
음, 음,
아, 모든 게 건강합니다. 모든 게 온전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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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나는 아주 기쁩니다. 하나님 은혜 속에서 이렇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기쁩니다.
음, 아, 어, 예,
이러고 노래를 불러야 된대요. 자고 일어나면. 이 노래를 부르면 바로 성령님이 내 영을 통해서 통치를 한대요.
예, 예, 아, 아멘, 아,
부정적인 걸 다 몰아내고 그대로 노래 부르는 대로 몸의 행실을 영으로서 죽이면서 사는 삶, 복된 삶이 펼쳐진대 그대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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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
이게 지금 엄청난 공부래요.
예, 아멘, 예, 예, 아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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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게 영성 교육원이래. 이게 영성 교육원이요. 이 영성 교육원에 오늘 엄청난 걸 주님이 깨닫게 해주시고 알려주셨어요.
주님 감사합니다.
들어봐도 그렇지 엄청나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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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건 육적인 걸 초월한 거래요. 육적인 걸 초월했을 때 살아있는 삶이지, 우린 육적인 걸 초월하지 못하고 육적인 게 묶여서 가는 삶은
예, 예, 예,
그 살아있는 삶이 아니라 짐승이나 다름없는 삶이고 영적인 세계에서 우리가 살아있는 삶을
아, 어, 음,
체험하고 감당할 때 육은 따라오는 거래요.
예, 아, 아, 예,
그래서 지금 내가 아 그러면 또 물어봤잖아요.
음,
그러면은 모르잖아요.
음,
아유, 나는 몰라요. 그냥 이렇게 항상 울지 말고 나는 몰라요.
음, 음, 음,
어, 나는 나, 나 우리 이렇게 빠지지 않고 나온 사람들 돈 준 것만 받아오는데 그것만 알지 몰라요. 이래, 이래야지 육신의 삶을 초월한 거래요.
음, 예.
근데
네, 나는 몰라요. 나는 내가 받은 것만 가지고 있지. 그 사람들 얼마나 받은지 나는 몰라요.
어 그래야지 울고 찡찡거리면 울고 찡찡거리는 육신의 생각에 잡혀가는 거래요.
예, 예,
육신의 그 생각, 혼의 감정에 잡혀가는 거래요.
예, 아, 예, 아,
그래서 안 풀린대요. 계속 찌그러진 삶을 산대요.
아, 아, 아,
그래서 그때 그 성령님이 탄식을 하신대요. 주님의 마음에 근심하시고.
아, 예, 예, 아, 그렇구나.
이게 지금 영성교육원에 아주 그냥 이게 어떻게 보면 육십육 권 말씀 속에 핵심적인 거를 주님 오늘 알려주신 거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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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 액, 액기스.
우리를 어, 우리를 쓰시기 위함이래요.
예, 예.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쓰신다는 것은 우리가 바로 쓰임을 받으면 그냥 풀린다는 얘기예요.
예, 예, 예. 아멘, 아멘. 주님 감.
쓰임을 받으면, 우리를 쓰시기 위함이라는 건 우리가 쓰임을 받으면 그냥 삶이 풀리는 것은 바로 그게 영적 삶이 살, 살면서 육신의 삶도 그냥 자동으로 따라붙어 사는 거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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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예.
근데 육신의 삶을 살고자 돈 생각, 과거 생각, 뭐 생각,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어떻게 하면 막 이러고 이러다가 속상해서 찡찡거리고, 이거는 바로 잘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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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죽는 삶이래요. 육신의 지배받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못하고 육신의 지배를 받고 끌려다니는 삶이래요.
음. 예, 예, 예. 아, 아, 아.
멸망길로 가는 삶이래요. 이게 지금 엄청난 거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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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죽느냐 사느냐, 생과 사의 길에서 생명의 길로 들어서는 거래요.
아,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제가 너무 부족해가지고 아버지가 잘 깨닫지 못하고 이렇게 미련 곰탱이 같은데 아버지께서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종 목사님 통해서 이렇게 좀 알려주시고 아버지께서 일일이 짚어주시고 아버지 알려주셔서 감사하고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 삶이 이제 성령께서 알려주신 대로 그렇게 하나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으로 날마다 날마다 그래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하오니 아버지여 붙들어 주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육신의 생각이 지배당하지 않고 영의 영적인 생각으로 성령께서 주시는 그 마음 그 생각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어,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아멘.
말씀대로 그렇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